네, 호차라죠.
천안 유관순 체육관입니다. 아, 프로배구 여자 경기 흥국생명 그리고 도로공사의 경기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 세트 결국 임유진 선수가 빠진 공백을 말이죠.
네.
한송이 선수가 고군분투하면서 메꿔줬습니다만 그래도 역시 밸런스가 좀 무너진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아, 네, 마지막에 그 이십 점 됐을 경우에요.
공격에서.
지금 그 상당히 좋은 디그가 나왔었거든요, 도로공사요.
네. 그랬었죠.
하지만 그 황미란 선수가 그걸 끊어주지를 못하면서 순식간에 그 게임이 종료가 됐는데요. 그 자리가 임유진 선수가 만약에 있었다면이라는 생각을 아마 다시 한번 할 겁니다.
그렇죠.
아, 네, 상당히 아쉽죠. 아, 김연경 선수 이런 공격은요, 정말 남자 선수들이 하는 공격이에요.
지금 몸은 크로스 방향이고 이제 공격은 스트레이트 방향으로 했다는 얘기인데요.
아, 네, 좋아요.
이번에는 다이렉트 킬 마지막 득점. 아, 김연경 선수 역시 국보급 선수가 하나 출연하면서 여자 배구가 현재 활기를 띠는 계기가 됐죠.
네, 지금 그 김철용 감독까지 하고 그 잠시 얘기를 했는데요.
네.
김연경이라든가 김민지라든가 황영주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 세계대회에 나가가지고요, 우승도 한번 해볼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할 정도로 상당히 조-, 많이 좋아졌어요.
네. 아무튼 상당히 고무적인 현상입니다.
자,
아,
네, 그리고 흥국생명의 플레이를 보면은요, 예전에 볼 수 없었던 속공 플레이가 상당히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아 지금 눈을 찔렀나요?
하하, 네.
네, 사실은 김철용 감독이 이제 부임한다는 얘기를 듣고, 어, 흥국생명 선수들이 친구들로부터 어, 전화를 많이 받았다고 하더군요.
네.
너희들이 이제 죽었다는 <laughs> 전화를 많이 받았다고 했는데 사실 막상 다쳐보니까 그렇지가 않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그렇죠.
자, 왼쪽 김연경. 아, 포인트가 됐습니다.
네.
김연경 선수의 범실.
네. 처음에 그, 아, 네. 눈을 찔려서 그런지 지금 그 볼을 못 넘겼어요.
네.
네, 지금 그 과-, 상당히 과장된 부분도 있어요. 김철용 감독 분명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아, 물론이죠.
사람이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 선수들의 그 의향을 갖다 알면서 하는 감독이에요.
네. 자, 시간차 김연경. 아, 이번에 성공했습니다. 사실 김철용 감독이 이, 강훈련으로 유명한 감독이었긴 했습니다만, 김철용 감독도 상당히 이제 그, 어, 이제 프로 배구기 때문에 예전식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상당히 잘 알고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아, 좀 길었어요.
아, 아웃이에요.
김연경 선수의 서브 너무 길었습니다.
네, 프로는요, 지금 강요를 해갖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프로라는 그 수식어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곽미란의 서브. 고기란, 이영주, 이석동, 이은수연. 그러나 이번에 같이 올라갑니다. 뒤로 이윤희 블록아웃.
네.
이윤희 선수의 재치 있는 쳐내기.
아, 지금 그 도로공사는요, 서브를 강타를 때릴 필요가 있어요. 지금 그 흥국생명이요, 예전에 보여주지 않는 수비 플레이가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네.
서브를 강타를 때려야 됩니다.
백어택 김연경.
어, 네.
그러나 김산희가 잘 잡아냅니다. 그대로 런닝 스파이크 막혔습니다. 다시 한송이 밀어넣기. 여유있게 잡아내는 윤수연. 백어택 김연경 블로킹. 아, 바깥으로 넘겼습니다. 도로공사의 좋은 기회. 속공 김지연. 이번에는 오른쪽 황연주 밀어넣기. 득점 되느냐. 그러나 살아났습니다. 한송이. 다시 김연경 백어택 네트 맞고 들어갑니다.
아, 이 득점이에요.
행운의 투포인트.
아, 네, 행운의 투 포인트예요.
오늘 프리 공격 세 개째 성공시키는 김연경.
사실 볼이 바깥으로 상당히 많이 빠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 놓고 때릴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네트가 많이 좋아졌네요, 이번에는.
아, 네. 지금 그 도로공사 선수들이 아쉬워합니다.
네, 깁니다. 속공. 자, 그러나 터치넷 전민정.
네, 전민정 선수, 네, 손을 번쩍 들었어요. 전원 변화가 필요합니다.
네. 자, 사 대 삼으로 한 점 오히려 앞서고 있는 도로공사 이윤희 선수의 서브. 리시브 짧았습니다. 자, 오른쪽 황연주 블로킹. 한송이.
네, 지금, 네, 그 한송이 선수 상당히 그 블로킹 타임을 잘 맞췄고요.
한송이는 블로킹 세 개째.
자, 지금 그 서브를 갖다가 저렇게 강타를 때려가지고요, 이 단 연결을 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도로공사는 계속 서브를 강타를 때려야 됩니다.
네. 자, 이윤희의 서브. 다시 황연주. 이번에 김산희가 멋진 디그. 김산희 밀어넣기. 다시 오른쪽 황연주.
네, 득점입니다.
블록아웃. 블록아웃 됐습니다.
아, 그 전에요. 지금 그 황연주 선수가 그 공격한 거 좋은 수비를 했었거든요.
네.
그거를 김산희 세터한테 올려주는 게 아니고 한송이 선수한테 올려줬어야 돼요.
네.
네, 황연주 선수 서브가 지금 랭킹 이 위예요. 상당히 좋은 서브입니다.
아, 날카로운 서브였습니다. 자, 한송이 스파이크. 그러나 포인트. 한송이 선수의 범실. 자, 일, 이 세트 역시 한송이 선수가 가장 믿음직한 공격을 했기 때문에 공이 많이 올라갑니다만 이번에는 실수했습니다.
네, 황연주 선수가 지금 그 삼십삼 득점을 하면서 지금 서브 이 위를 달릴 정도로 좋은 서브를 갖고 있거든요.
황연주의 서브. 네.
아, 좋아요.
자, 이동 김지연. 그러나 바운드 시켰습니다. 오른쪽 백어택 황연주 이 득점.
어, 이 득점.
투포인트 백어택. 오늘 백어택 네 개째 성공.
아, 정말 배구 잘하네요. 지금 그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길게 때리고 짧게 때리고 지금 자유자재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아, 좋은 공격입니다.
아, 칠 대 오가 되는 순간이에요. 오 대 오에서 순식간에.
아, 황연주 선수 상당히 좋아하고 있어요.
준비 안 하고 갑자기 갑자기 볼을 맞추는 데도 하려 안 하려면 미리 준비하라니까. 준비한 느낌을 보여주란 말이야. 와.
아, 오늘 만약에 흥국에게 도공이 잡히면은 이번 육 라운드에서는 일 승 삼 패를 하는 셈이거든요.
백어택 가담을 하고 있어.
네, 지금 상당히 어렵게 진행이 되는 거죠. 자, 김명,
케이티엔지에게만 이겼고 나머지 지에스 그리고 흥국, 어, 이 현대에게 모두 패하게 되는 셈입니다. 육 라운드에서는 도로공사가.
네, 상당히 어렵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김명수 감독이 지금 지시한 거는요, 서브 리시브가 내가 지금 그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걸 상대팀한테 보여달라고 얘기, 지시를 했어요. 자, 빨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자, 황연주 서브가 좋은 선수입니다. 아, 그러나 이번에는 서브 범실.
저런 부분이거든요. 상대팀에서 서브 리시브가 완벽하게 준비가 됐으면요, 더 강타를 때리려고 하기 때문에 저런 미스가 나오는 겁니다.
네. 어깨에 힘이 좀 들어갔네요. 김지현의 서브 일 미터 팔십오의 장신. 중앙여고 출신. 긴 서브. 아, 좀 깁니다. 자, 그러나 더블 컨택, 이영규 선수의 더블 컨택이 됐습니다.
아, 네. 네, 지금 김연경 선수가 지금 서브 리시브를 했는데요.
네.
김연경 선수가 서브 리시브 할 건 아니었어요.
자, 공격을 하고 다시 이영규 선수가 손을 댔습니다. 시간차 윤수영 성공.
아, 네. 도로공사 선수들 발이 안 떨어져요. 아, 아쉽네요. 그럼 충분히 지금 수비가 되는 볼이었는데요.
네.
한송이 선수가 충분히 지금 그 레프트에서 따라가면서 센터에 있는 그 수비를 할 수가 있었어요.
따라가면서 그냥 밀어버리면 되고 그렇잖아. 확실하게 밀고 한 번 더 잡으라니까. 고스타치니까 볼 붙은 분은 네트 밑에 바짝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다 같이 볼에 대한 집중력을 가져. 일구를 일단은 캐치를 세트한테 연결을 잘 해줘야 속공이 살아야 다음 공격이 산단 말이야. 지금도 굉장히 보급들이 안 떠, 안 떠. 잘 보고. 자,
아, 역시 김철용 감독.
지금 김철용 감독의 얘기를 들으면 앞으로 이제 방향 같은 것을 읽을 수가 있는데, 앞으로 확실히 오늘도 그렇지만 속공이 늘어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아, 확실하게 지금 지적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상대팀에서 지금 속공 플레이를 해도 지금 센터 블로킹 안 된다라는 지시를 했어요. 더 주라는 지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맞습니다. 처음 배구 시작하는 게 서브 리시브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네.
서브 리시브에 대한 집중력이 있어야 됩니다.
서브리시브는 뭐 흥국이 좀 성적이 좋은 팀이고, 다만 이제 디그가 서브리시브에서는 좀 떨어지는 팀 아닙니까?
네.
자, 앞으로는 점점 좋아지겠죠. 백어택 박미란, 그러나 잡혔습니다. 밀어넣기 한송이
아, 황연주 선수 좀 아쉬워요. 지금 그 충분히 그 수비가 될 수 있는 볼이었는데요.
동점을 허용했습니다. 팔 대 팔.
아, 하지만 그 한송이 선수 빠른 처리 좋았습니다.
네. 오늘 한송이 선수가 고군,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자, 잘 받, 받아 비성공 진, 아, 전민정. 다시 이윤희의 백어택. 뒤로 황연주 후위 공격. 멋진 디그 한송이 이번에 이윤희의 백어택.
다시 황연주 백어택. 그러나 다시 다이렉트. 자, 기회는 다시 흥국으로 넘어갑니다.
자, 속공 플레이 할 필요가 있거든요.
뒤로 백어택 황연주. 그러나 한송이가 좋은 수비였습니다.
아, 저건 고집이에요.
다시 잡아냈습니다. 이번에 윤소연의 백어택. 백어택 이윤희 블로킹 김연경.
아, 김연경! 역시 김연경입니다.
윤수연의 백어택을 아, 이, 이, 저, 이윤희 선수의 백어택을 차단했어요.
아, 이윤희 선수의 그, 아, 네, 잘 잡았어요.
아, 제대로 막았네요.
네.
네.
키가 크, 신장이 좋다라는 건요, 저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제자리에서 떠도요, 손목 이상 오게 넘어가기 때문에 저는 좋은 블로킹을 하는 겁니다.
자, 다시 들어왔습니다. 위험합니다. 더블더블. 자, 기회는 다시 흥국 쪽으로 속공 진해지. 그렇죠. 꽂혔습니다.
아, 저 플레이입니다. 지금 그 랠리가 되는 상태에서요, 속공 플레이를 하면은 상대편 블로킹이 분명히 다운되지가 않아요.
네.
아, 저는 플레이를 많이 해줘야 됩니다.
아, 전미정의 서브입니다. 자, 긴 서브 리시브 흔들립니다. 자, 왼쪽 박미란 걷어올리는 전미정. 김연경. 이번에 박미란 노 노블로킹입니다. 자, 오른쪽 백어택 황연주. 그러나 한송이가 잘 잡습니다. 한송이 백어택 막혔습니다. 이번에 오른 왼쪽에서 박미란 다시 막힙니다. 자, 백어택 한송이 걷어올리는 황연주. 자, 왼쪽에 김연경 밀어넣기 블로킹.
아,
김산희 선수가 잘 잡아냈습니다.
네, 랠리가 상당히 오래됐는데요. 네, 김산희 세터가 그 천천히 뜨면서 잘 잡아냈고요. 자, 이 김연경 선수한테 이 단 토스를 할 때요, 좀 높게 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볼이 얕기 때문에 지금 완벽한 점프를 못하고 있거든요.
네. 김산희의 서브입니다. 이제 한 점 차로 다가서는 도로공사 구 대 십. 자, 임태복 구심이 지금 기록석에 와 있는데, 어, 어떤 점을 지금 지적을 하고 있나요? 아, 경기 속행됩니다. 자, 김미진 선수에게 뭔가 김명수 감독이 항의를 해봤는데요. 지금 어떤 점인가요? 여기서는 잘,
아, 여기서는 알 수가 없는데요.
네네. 아, 경기 시작됩니다.
네, 지금 중계하고 있어요. 네.
한태규 주심이 다시 호각을 불었습니다. 김연경. 자, 블록아웃.
네, 지금 그 이영주 세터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그 김연경 선수한테 그 볼을 주더라도요, 팀 플레이가 된 상태에서 주기 때문에 상대편 센터 블로킹이 흔들리면서 오기 때문에 저런 좋은 공격이 나오는 거예요.
네. 자, 시간차 블로킹. 네, 왼쪽 이윤희. 아, 멋진 디그가 실패했습니다. 김기란 선수가 쓰러지면서 잡으려고 해봤습니다만은 잡지 못했습니다.
네, 이은희 선수. 네, 지금 강타를 때리지 않으면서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지금 상당히 좋은 각도를 때려주고 있거든요.
네.
네, 흥국생명 선수는 빨리 이동을 하면서 좀 자리를 미리 잡아줘야 됩니다.
벌써 성인 배구 구 년 차에 접어드는 이윤희 선수. 에, 상당히 뭐 기능은 노련한 선수입니다. 아, 리시브 흔들립니다. 이게 뭡니까? 자, 살아났습니다. 자, 도로공사의 좋은 기회입니다. 시간차 이윤희, 그러나 다이빙 캐치. 왼쪽 김연경 스파이크 포인트.
아, 좋아요. 흥국생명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디그를 한 상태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반격을 시도하고 있거든요.
네, 아, 이영주의 허슬 플레이, 아, 칭찬해 줄만 하네요.
네, 정말 칭찬할 만하고요. 아, 역시 김연경, 마지막으로 김연경 선수가 멋진 공격으로 끝내줍니다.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흥국의 어떤 작품을 한번 기대해보죠.
네, 백어택을 조심을 해야 되고요.
이석봉, 그러나 이건 무의가 쳤고요. 백어택 한송이, 이영주 다시 넘어왔습니다. 다시 두 번째 백어택 다시 넘어옵니다. 아, 그러나 이건 일 득점에 그칩니다.
네, 일 득점이에요.
터치가 됐기 때문에 한송이 선수의 일 득점.
네, 지금 흥국생명의 그 디그가요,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
네.
그냥 먹는 볼이 없거든요.
사실은 디그가 좀, 음, 이 서브 리시브에 비해서는 약한 팀이었는데 백의 이석봉 진혜지, 그러나 잡아내는 박민아 수비 좋았습니다. 김산희 백어택 김연경, 아, 그대로, 아, 그대로 아웃을 선언합니다.
아, 원터치예요. 어, 아, 아.
김연경의 범실로 한상계 주심은 봤다는 얘기인데요. 분명히 블로킹이 맞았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살짝 맞은 것 같기도 하고, 네네, 손가락에 살짝 <laughs> 맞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김철영 감독이 작전 시간을 부르네요.
자, 아, 김철영 감독도 지금 그 테레비 화면을 보면서요, 지금 그 얘기를 했는데요.
네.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자, 지금 주심들도요, 분명히 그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또 백어택 할 때 몸이 힘이 들어간다고. 수비를 철저하게 해. 백어택은 상대방이 그 정도 볼의 스피드는 너희들 수비 능력으로 움직임이 잡을 수 있다니까 볼을 기다리지 마. 지금 같은 경우에도 볼이 높이에서 또 연결됐잖아. 그러면 양쪽에 때릴 사람이 있으니까 그냥 아베이 섰다라든지 그 뭘 해. 어? 야,
네, 진혜지 세, 저 센터 블로킹한테 지금 그 속공 플레이를 계속 연속적으로 주면서 지금 이렇게 저 점수를 허용했는데요.
네.
포인트가 안 나더라도요, 속공 플레이는 계속 해야 됩니다.
네.
네, 지금 김철용 감독이 계속 하라고 지금 지시를 했거든요.
자, 동점이 됐습니다. 십이 대 십이. 오현미가 들어와서 서브. 백어택! 그러나 잡아내는 도로공사. 오른쪽에서 이윤희의 연타. 터치아웃 역전.
아, 네.
십삼 대 십이.
아, 이윤희 선수 정말 노련하네요. 지금 점프가 사실 그 완벽하게 되는 상태는 아닌데요. 아, 손목 스냅을 이용하면서 구석구석을 상당히 잘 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저 선수가 저렇게 이제 그 스트레이트 공격을 잘하는 선수입니다. 자, 황연주 바운드 시켰습니다. 다시 한번 도로공사의 기회. 백어택 오현미 걷어올리는 김연경. 자, 윤수연 스파이크. 아, 막혔습니다. 오른쪽 다시 황연주 밀어넣기.
어, 네.
아, 그러나 상당히 어렵게 득점을 했습니다.
자, 황현, 네, 황연주 상당히 잘 처리해줬고요. 아, 이 단 연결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포인트가 나는 겁니다.
십삼 대 십삼. 네, 다시 동점. 진혜지가 빠지고 조난현이 들어가서 서브를 씁니다.
네, 지금 상당히 지금 그 중요한 포인트에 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혜지를 그 빼고요. 수비 보강을 하는 겁니다.
네. 조난현의 서브. 오른쪽 이윤희 블로킹 일 대 일 윤수연과 일 대 일에서 이번에는 윤수연의 완벽한 승리.
아, 블로킹! 아, 윤수연 선수 정말 귀중한 점수를 블로킹으로 하나 잡아줬어요. 계속 이윤희 선수한테 지금 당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완스톱이 올라왔는데 결국 저 완스톱에 당하고 말았네요.
네, 정말 좋은 블로킹 했습니다.
자, 이동 밀어넣기. 그러나 터치넷.
아, 네.
이번에는 윤수연 선수의 터치넷.
하, 그 전에 블로킹을 잡았기 때문에 또 욕심을 냈어요.
네.
네, 블로킹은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자기 자리를 정확하게 잡아줘야 됩니다.
아, 역시 라이벌답게 팽팽합니다. 십사 대 십사. 서브 범실. 아, 이 목표타 서브가 방향은 좋았습니다만 조금 벗어났습니다.
네, 이윤희 선수 지금 그 이 김연경 선수한테 지금 목적타 서브를 때렸는데요.
네.
조금은 좀 너무 길었어요.
십오 대 십사 앞서는 흥국. 황연주의 서브. 날카로운 서브.
더블 좋아요.
자, 한송이의 러닝 스파이크. 자, C속공 윤수연. 그러나 멋진 디그입니다. 오현미. 이윤희 연타.
어, 이 득점.
저 강타 때렸으면 아마 잡혔을 것 같은데.
네, 정말 아, 도로공사 정말 좋은 팀이에요.
아, 십육 대 십오로 오히려 도로공사가 한 점 앞선 가운데 테크니컬 타임아웃. 지금 보십시오. 연타로 처리하는 장면. 강타 때릴 듯 하다가 연타로 감아 때렸습니다.
네, 저는 비치발리볼에서 나오는 그런 연타인데요. 마지막 손목 스냅을 갖다가 위로
네.
나머지 공은 누구를 만들라고요?
올리면서 앞에 뚝 떨어지게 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자,
블로킹 철저해.
아, 지금 두 팀이요, 정말 좋은 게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지금 그 김산희 세터에 의한 그 토스워크에 의한 그 한송이 선수의 레프트, 그 다음에 김민지 선수의 이동 공격, 김재현 선수, 이, 이은희 선수의 그 라이트 공격까지 상당히 좋은 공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아, 하- 김연경 선수, 황연주 선수, 뭐 공격력은 상당히 좋거든요. 지금 디그에서 지금 양 팀이 정말 멋진 디그를 보여주기 때문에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아, 여자 배구가 이제 성인 배구가 시작되고 금년에 이제 프로가 출범했습니다만은 아마추어 프로를 통틀어서 금년같이 참 예측하기가 어려웠던 해가 없었던 것 같은데 말이죠.
네. 아, 정말 좋은 경기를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어느 팀이
지금 어느 팀이 우승을 할지 전혀 지금 감을 못 잡겠어요.
아, 정말 감을 못 잡을 정도예요.
<laughs> 네.
그 다음에 그 팬들도요, 이렇게 많은 팬들이 좋아하고, 지금 그 여자 게임을 갖다가 중계하면요, 굉장히 팬들이 많이 오거든요.
네.
아, 상당히 그 박빙의 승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백어택 황연주, 그러나 이번에는 범실입니다.
아, 아웃이에요.
황연주의 공격 범실.
네. 자, 이 득점도 중요하지만요, 전위 플레이에서 하는 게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네.
네, 전위 플레이에서 이루어지는 이, 그 후위 공격을 해줘야 돼요.
아, 짧은 서브였습니다. 비석공 전민정, 그러나 사이드 캐치 이윤희. 다시 한번 흥국 기회입니다. 오른쪽 백어택 황연주, 그러나 이윤희가 잡아냅니다. 자, 이번에는 비성공 전민정, 이번에도 이윤희가 잡습니다. 한송이 연타. 자, 이번에는 중앙 백어택 블로킹 한송이.
한송이, 네, 오늘 정말 그 공격, 블로킹, 아, 정말 잘해주고 있어요.
오늘 블로킹 벌써 네 개 기록하는 한송이, 팀 내 최다 득점의 주인공. 이제 석점 차로 앞서가는 도로공사, 힘을 내기 시작하는 도로공사입니다. 아, 일 대일에 걸렸어요. 저것도 말이죠.
아, 네, 정말 타이밍 정, 정확했고요. 한송이서 보는 눈이 상당히 좋네요.
때리면 좀 빡빡 때려. 쭉 나갔을 때 드롭 연타 때리는 게 좋잖아. 그런 거 잘 보고. 어? 게임을 다 같이 하는 거야. 같이. 따로따로 하지 말고 볼에 대한 집중력 좀 갖고. 어? 파이팅하고. 야! 분위기 바꾸고. 자, 가!
네.
김철용 감독의 목소리가 점점 커집니다.
네, 지금 집중력을 갖다 강조를 했고요.
네.
전체적으로 지금 같이 좀 움직여달라는 얘기를 했어요. 게임이 후반으로 들어오면서요, 계속 그 화려한 플레이를 보여주려고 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안 돼요. 자, 게임은 여섯 명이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아, 조금 전에 한송이 선수의 블로킹도 있었습니다만 그 전에 과정에서 이윤희 선수의 그 수비가 참 빛났지 않습니까?
네, 멋진 디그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좋은, 네, 공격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이 단 패스포인트 막혔습니다. 백어택 김연경.
자, 이윤희 쪽으로. 자, 이번에는 뒤로 백어택 황연주 네트 맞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이윤희의 백어택 황연주가 잡아냅니다. 자, 중앙 김연경 백어택. 별 위력이 없네요. 자, 백어택 다시 잡았습니다. 뒤로 황연주 연타. 자, 김연경 마무리.
아, 이득점!
황연주의 행운의 이 득점.
아, 정말 행운의 이득점이에요. 지금 타이밍이 안 맞았었거든요.
네.
아,
오늘 백어택 다섯 개 성공시키는 황연주.
하지만 양팀 선수들 정말 최선을 다하는 저런 플레이 참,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조난현이 나오고요. 아, 아, 아쉬워하는 도로공사 선수들이죠.
이미지
십칠 대 십팔로 다, 에, 다가서는 흥국생명.
상당히 중요한 점수였었거든요. 아, 네.
윤수연의 서브입니다. 짧은 서브. 자, C석공 한송이. 자, 바운드 시켰습니다. A석공. 다시 한송이. 윤수연. 자, C석공 김연경의 득점.
아, 역시 김연경이에요.
블록아웃.
저 흥국생명의 강점은요, 저 김연경 선수의 저는 대포알 같은 공격이 있다라는 게 강점입니다.
김연경이 이번 세트에만 벌써 일곱 점을 땄군요. 후위 공격 하나 포함해서.
아, 흥국생명이 좋아졌다라고 계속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위기관리 능력이 상당히 좋아졌고요. 지금 그 점수가 실질적으로 역전이 되면서 무너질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다시 지금 또 쫓아가고 있어요.
네, 십팔 대 십팔 동점을 일단 다시 만들었습니다.
상대편의 백어택을 떨어져 떨어졌던 잘, 때릴, 잘 때릴 수 있는 볼이든 거리가 있는데 몰랑 미치 힘들어 수비하냔 말이야. 백에서 마이크 잠깐 불러.
어! 자, 이류진 선수가 이제 다음 경기 아니면 다음 다음 경기부터는 뛸 수가 있다고 하니까 도로공사가 좀 전력이 나아지겠죠.
네, 나아질, 분명히 나아질 겁니다. 지금 한 자리가 지금 사실은 다른 구멍으로 지금 그 잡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자, 윤수연의 서브. 자, 백어택 이윤희. 이 점.
어!
이 점 행운의 백어택. 빈자리 찌르는 이윤희 선수 재치였습니다.
아. 네.
이윤희도 오늘 백어택 두 개.
이윤희 선수가 공격을 할 때요, 굳이 흥국생명 선수들이 너무 다리에 그 힘을 주고 있어요.
이윤희 선수는 강타는 없다고 생각하면 틀림없습니다.
아, 네. 좀 가볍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한송이의 서브. 자, 오른쪽 백어택 황연주. 그러나 한송이 잡고 다이렉트 막힙니다. 이윤희의 백어택 이 득점.
어! 네.
이게 웬일입니까, 이윤희 선수 오늘.
아, 정말 배구할 수 없네요.
예.
아, 흥국생명이 그 어렵게 어렵게 점수를 따갖고 지금 그 동점을 만들었었거든요.
이번 세트 만약에 도공이 이긴다면 또 남은 이윤희 선수입니다.
아, 이윤희 선수예요. 네, 저 정말 중요한데 백어택 두 개가 나왔어요.
자, 한송이의 날카로운 서브 백어택 황연주. 아, 아웃됐습니다.
아웃이에요.
황연주의 범실. 이번 세트는 도공 쪽으로 흘러가는 기분이 듭니다.
아, 정말 그 도로공사 선수들 정말 그 끈기, 끈기가요, 대단한 선수들입니다.
다섯 점 차. 자, 이 세트를 뒤집자면은 이제 후위 공격밖에 없겠는데 다섯 점 차. 자, 왼쪽 김연경. 아, 벗어났습니다. 김연경 다시 범실.
아웃이에요.
이렇게 해서 세트포인트 도공이 한 세트를 만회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네, 흥국과 도공 정말 그 게임이 일방적이지 않네요.
네.
네, 두 팀에서 정말 치고받고 정말 혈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도로공사가 워낙 그 수비가 좋은 팀이기 때문에 속공 전민정 한 점 만에.
네, 전민정 선수 내전에서 오늘 속공 플레이 상당히 좋아요.
이번 세트의 전민정 선수가 오늘 지금 첫 득점이거든요.
네, 지금 그 이십사 점까지 도로공사 이십사 점까지 가는 그 과정이요. 그 흥국생명이 속공 플레이가 전혀 없었거든요.
네.
네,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자, 이동 김미진 그러나 아, 블록아웃. 김미진 선수의 공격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세트 만회하는 도로공사 이십오 대 십구. 이번 세트는 이십오 대 십구로 도로공사가 극적으로 따냈습니다. 자, 일, 이 세트와 삼 세트 흥국생명 달라진 점 다시 한번 짚어주실까요?
네, 지금 그 흥국생명의 그 첫 세트, 두 세트에는요, 분명히 속공 플레이가 상당히 많았었고요. 삼 세트에 들어가서 속공 플레이가 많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상대편 블로킹들이요, 김연경 선수라든가 황영숙 선수한테 쫓아가고 블로킹 완타치가 됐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반격을 당했고요. 또 하물 도로공사 선수들이 상당히 그 수비 디그가 좋아졌어요.
네. 아, 잠시 후에 이제 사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흥국과 도공, 도공과 흥국생명의 사 세트 경기, 예, 계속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천안 유관순 체육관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